안녕하세요, 기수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실험편 해외 킹피에서 엄청난 버그가 발생했다고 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무려 잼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버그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버그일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킹피에는 굉장히 다양한 버그들이 존재를 하죠. 보통 고인물 분들이 버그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번 버그는 잼과 관련된 버그가 발견됐다고 하는데 저희도 이 문제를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해외 영상을 그대로 따라서 실험맨이 이번 실험을 진행해 줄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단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각각 다른 서버에 접속을 해주는 것 같아요.
아하.
지금 보시면 실험맨이 스마트폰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게 되니까 같은 계정이어서 컴퓨터에서는 접속이 끊어지게 되는 모습이고요. 그동안 스마트폰의 실험맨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험용 계정이어서 4잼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열매를 구매해서 3잼으로 줄어들었죠. 그래서 희귀 열매를 획득해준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료 열매. 자, 이 상태로 컴퓨터 계정을 재연결시켜주는 것 같아요. 뭐야? 실패했는데?
뭐야 이건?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본다고 합니다. 방법이 좀 틀렸다고? 일단은 컴퓨터로 공섭에 들어와준 모습인 것 같고요. 그대로 밖으로 나가서 열매 상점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이디는 가려진 점 이해해 주시고요. 세이프 존으로 가서 대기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스마트폰으로 부섭을 들어가는 것 같고요. 똑같이 열매 상점으로 이동을 하면서 지금 잼은 1잼이 있는 상황. 이 잼을 사용하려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컴퓨터의 상황은 이런 상황이겠죠. 튕겨있는 모습이고요. 그런 다음에 부섭에 있는 스마트폰 계정으로 1잼을 0잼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가장 낮은 등급의 열매를 뽑아줬고요. 0잼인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펠러 열매구나. 그런 다음에 컴퓨터에 있는 캐릭을 재연결시켜주면은 과연 들어가진다.
뭐야 이건?
뭐야, 진짜 된 것 같은데? 1잼이 그대로 있는 모습. 아니, 이런 버그가 있었단 말이야? 바로 고쳐져서 다행이다. 아니, 지금은 정지당한 유저들이 이런 식으로 잼을 낭비하지 않고 열매를 모아왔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이런 버그를 제작진이 발견을 하고 업데이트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다행이네요. 오늘 저희가 버그를 리뷰하는 데 사용했던 이 실험맨 계정은 잼을 전부 다 제거를 해줬고요. 얻게 된 열매도 전부 다 바다에 버려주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한국 유저분들은 이런 버그가 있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불공평한 버그를 발견하면 바로 제보를 해서 없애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이번 케이스처럼 바로 제작자와 유저가 소통해서 해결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얘들아, 해왕류 잡으러 가자! 요 서버에 떴다! 확실히 킹피는 유저분들이랑 레이드를 하면서 잼이랑 템을 열심히 모아야 재밌는 것 같아요. 무슨 색이지? 노랑, 주황색인 건가? 아니 잠깐만, 나 사람 열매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안돼! 이 대형 내가 잡는다! 간다! 어이, 뜨아!
뭐야 이건?
잡았다! 무슨 상자이려나? 제발! 기본 상자가 나왔네요. 이제 획득! 예! 자, 오늘은 킹피스 실험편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잼 관련 버그를 리뷰해봤는데요. 다행히도 제작진이 바로 버그를 고쳤다고 하니까 저희는 신규 업데이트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맨 처음에나 궁금하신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Lulu, skip to my Lou, Lulu, skip to my Lou, Lulu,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